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선관위 채용비리 논란이 뜨겁습니다.
예.
이거 어떻게 보세요?
점점 우리 대한민국이 재생 불가능한 사회로 가는 하나의 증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재생 불가능이라고 한다면 어떤 이유에서 이제 채용비리 뭐 이런 부분 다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역사를 보면요.
네.
우리나라가 망한 게, 조선이 망한 게 인사 문제로 망한 거거든요. 그게 거의 뭐 세도 정치라는 게 바로 세습 정치 아닙니까? 근데 가장 공정해야 될, 그러니까 우리 사회의 공정한 선거 관리의 안전벨트인 그 선관위가 지금 안전벨트가 자기 혼자만 찬 거예요. 다른 사람들 다 하고, 다 풀어헤치고. 그런 데서 인사 문제가 뭐 의혹이 생겼다는 것은 그거는 우리 사회가 지금 과거로 돌아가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과거에 조선시대가 결국은 인사 문제로 망했다라고 하셨는데 그게 좀 구체적으로 어떤 사례를 혹시 드실 수 있는 게 있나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사림이 이제 집권한 이후로 가장 이들이 눈독을 들였던 자리가 2조 전랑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사권이죠. 그러니까 동인이 그것을 장악하면은 동인이 다 장악하고, 저기 다 해먹고, 아, 표현이 좀 적해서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서인이 장악하면은 서인들 천하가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동인, 서인에서 또 사색당파로 남인이나 북인이다 뭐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그러다 노론, 소론 되다가 결국은 정조 이후에 사후에 우리가 이제 세도 정치가 됩니다. 그러면 뭐냐? 안동김 씨랑 풍양조 씨가 다 해먹었다 이거예요. 근데 그게 바로 뭐죠? 친인척 비리입니다. 그 친인척들이 그 인사권을 장악, 독점을 하고선 자기 뭐 왕은 허수아비 바지 사장 내놓으면 내고, 그리고선 안동김 씨다 풍양조, 특히 안동김 씨들이 그걸 다 장악하고선 내관 매직을 한 거죠. 이것이 뒤로 누가 어떻게 이어졌습니까? 고종 때는 대원군의 개혁이 실패하니까 인사개혁이죠. 대원군의 안동김 씨 몰아낸 게 추출한 것이 바로 인사개혁인데, 그것이 무너지니까 결국은 민씨가 다 장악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임오군란도 뭡니까? 그 민씨, 민겸호가 그 선혜청의 주무관리로서 그냥 요즘 표현을 자주 나오는 우두머리로서 그 군인들한테 지급해야 될 월급을 다 챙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이 우리나라가 망한 것은 인사로 망했는데, 우리가 이제 근대화에서 현대사회로 바뀌는 것은, 우리가 대한민국이 건국된 거는 결국은 그 인사가 바로 서는 나라가 됐었는데, 이제 그것이 다시 부활하고 있다. 그러면 재생할 수 있냐? 인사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그 인사 비리가 척결되지 않는 이상 재생 불가능한 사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친인척 이제 한 권력 집단이 있어도 이제 그러니까 성역이 없거나 또 친인척 비리가 이제 광범위하게 퍼질 경우가 바로 임계점에 도달한 거네요.
예. 예. 예.
이제 그 망하기 직전의 어떤 그런 모습인데 지금 선관위의 모습이 그렇다고 보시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선관위 의혹 자체가 지금 가장 그 핵심이라는 인사 문제이기 때문에 특히 그 세습을 간다는 거. 우리나라 사람 참 세습 좋아해요. 재벌도 세습하려고 그러죠. 그 뭐 상속세 뭐 이런 문제, 뭐 상속세 요즘 논란되고 있지만 하여튼 옛날 과거 재벌들 얼마나 그 세습 경영 많이 했습니까? 근데 이제 공무원들도 다 세습하겠다 그런 의혹이 터졌다는 거는 지금 우리나라가 이것이 재활, 그러니까 재생을 하겠다는 의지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근데 지금 이제 감사원에서 지난 10년간 그 우리 이제 그 선관위 관련된 거를 알아봤더니 662건이 시도에서 채용 비리가 나왔고, 그러니까 이제 위반 사항이요.
예.
그리고 이제 중앙 선관위는 216건이 지금 발견되었다고 했는데 지금 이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 현대판 음서제다, 뭐 가족, 근데 가족 뭐 집단이라는 이런 얘기도 있고, 근데 이런 총체적인 문제에 있어서 이제 헌재가 헌법재판소가 독립성을 이야기하면서 이제 사실상 면죄부를 줬다는 그런 지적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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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어떻게 보세요?
그 독립성의 문제가 아니죠. 이 비리는 독립성보다는 그 선명성, 공정성에, 특히 공정성의 가치를 뒀어야 되는데, 헌재에 계신 분들이 뭐 어떤 생각을 가져서 뭐 전원일치로 뭐 독립성을 하는지 모르지만은 우리나라 독립하다가 다시 뭐 대한독립 그 외칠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네. 근데 제가 이제 요거를 약간 자료 정리를 하다가 궁금한 점이 있더라고요.
예.
이제 문재인 정부 시기에요.
예.
이제 채용 비리가 그 2020에서 2022년 사이에 그 선관위에서 이제 중앙 및 시도 선관위에서 8명 이상의 고위직 자녀가 이제 그 특혜를 받고 채용이 되었는데요.
예.
문재인 정부 때도 예전에 막 엽관제, 뭐 음서제 이런 논란이 좀 있었어요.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저도 이제 취재를 해봐야겠지만 왜 그런다고 보세요? 평론가님이 볼 땐요.
그러니까 이 그 독점욕이죠. 그러니까 어느 집단이든지 잘 보십시오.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자, 서인이 집권하고선 이 사람들이 저기 어떻게 했습니까? 남인들, 북인들 다 척결하지 않습니까? 근데 서인조차도 공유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권력은. 그러니까 집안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누굽니까? 친문이 장악을 해야겠다.
네.
그거죠.
친문.
그럼 점점 이게 과도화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끼리 이제 우리 그런 내 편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챙겨주는 그런 게 이제 이제 그런 걸로 운영이 되는 조직이 그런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예. 그쵸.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그 독점하려는 욕심 때문에 더더욱 그렇고, 특히 운동권 출신, 386 운동권, 지금 586인가 686인가 된 그분들, 나이 연 되신 분들, 그러면 정말 대한민국 건국 이후로 최고, 지금 60대가 최고의 부자랍니다.
네.
통계상으로.
아, 60대가요? 네.
예, 원래는 50대가 자산을 많이 갖고 있다고 보는데, 지금 통계적으로 50대 때, 386이 50대 때는 50대가, 386 60대가 되니까 60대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계속 자기 죽을 때까지 권력을 갖겠다. 지금 같은 추세가 계속되면은 70대가 되더라도 70대가 우리나라에서 자산이 제일 많은 세대가 갈 가능성이 높아요.
문재인 정부 때 이제 뭐 조국 전 대표 당시에 자녀 입시 뭐 비리부터 인국공 사태 이런 것들 관련해 가지고 그때 막 이제 청년들이 많이 이제 표심이 들어섰다 이렇게 이야기 나오는데 혹시 그것도 지금 선관위 이런 채용 비리 관련해서 혹시 영향을 미쳐서 요즘에 탄핵 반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인지 그게 궁금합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개천에서 용나는 시대가 사라진 거예요. 우리 아무리 독재 정권이었다 그래도 30하고 유신 50 그때만 하더라도 개천에서 용이 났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우골탑이라는 대학을 부모님들이 보내면 거기서 공부 열심히 해서 사법고시 합격하고 행정고시 합격해서 공무원들 돼요. 자, 봅시다. 우리 요즘에 뭐 수재 중에 수재자라는 전에 원희룡 전 장관, 그분도 전두환 대통령 시절 81년도 학력고사 수석이에요. 아, 82년도. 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그 독재 정권 하에서도 공부만 하면은 내가 개천에서 용나는 시대가 됐는데 지금은 개천에서 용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지금 입시에서 원희룡 장관이 지금 수험생이다. 서울대 수석 못합니다. 저는 그렇게 단언할 수 있어요. 제가 아시는 분들 서울대 수석 입학자인데 그분이 어느 한 자리에서 한 얘기가 있어요. 요즘 입시제도면은 자기는 안 된다. 그분도 전두환 시절에, 아니, 노태우 시절에 시험을 보신 분인데 그때 그분이 하신 말씀이 우리는 그냥 공부만 하면은 서울대 갔다. 근데 지금은 뭐 복잡한 몇천 가지 되는 전형에 그 다음에 집안에서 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누구지? 외할아버지의 재력, 엄마의 정보력, 그 다음에 아빠는 가만히 있으면 된다. 그러면 좋은 대학 간다. 지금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 시대인데 거기에서 이 사람들이 권력을 내가 가진 이제 386이 권력을 잡았습니다. 잡았으니까 이거 너무 달콤해. 이거 마약 같은 거야. 이거 나 혼자 먹어? 안 되죠. 우리 애들한테 줘야 되죠. 그러니까 그것을 세습하고 넘겨주고 싶은 거죠. 그런데 그러니까 그 우리 옛날에 개천에 계시던 분들이 요즘에 개천에 계신 분들이 올라갈 희망이 없어진 거죠.
아, 근데 제가 이제 듣다가 궁금한 건데요.
예.
이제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30하고 5.16 때는 군이 이제 주류가 되었잖아요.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그 80년대 60, 이제 50학까지가 또 다시 또 신군부가 주류가 되었습니다.
예. 예.
87 이후에는 지금 386 그 운동권 출신인 분들이 주류가 되어 있다면, 근데 지금 어떤 문제점이 드러나는 거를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러면 결국 주류의 이런 패턴이 또 바뀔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혹시 그런 좀 이런 변화의 시점이라고 보시나요?
그렇죠. 제가 역사적으로 이렇게 설명하겠습니다. 자, 조선을 건국한 세력들이 누굽니까?
조선이요?
예.
네, 고려.
고려의 신진사대부죠.
네, 네, 네,
그 사람들은 실무 능력을 가진 지방의 향리 출신들이에요. 그러니까 기득권층은 권문세족이었지만은 그 지방에서 실무, 유교적 소양을 가진 실무 능력을 가진 향리들이 세상을 뒤엎은 겁니다. 그러니까 586의 생활, 686의, 제가 번복해서 했는데 686의 세상이 아무리 간다 하더라도 특히 권문세족이 망한 거는 부정부패로 망한 거예요.
네.
근데 그 권력 독점욕에서 나온 부정부패로 망했는데 그러면 지금 안 망할 것 같습니까? 이 사람들도 시대도 항상 꽃이 피면은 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옳게 간다 그러면 그 미국의 어떤 프론티어 정신이 계속 이어지면서 260여 년을 갔지만은 지금 가고 있지만 지금 트럼프 때문에 또 미국의 지도력이 지금 상실될 위험 위기에 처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뒤엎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고려를 건국한 세력들은 누구입니까?
고려를 건국한 사람들은, 아, 네.
육두품 지식인들과 호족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주류가 아니었는데 주류를 지망하는 실력 있는 사람. 근데 지금 시기에 왜 더 위험하냐? 그걸 차단하려고, 차단하려고, 자기들만 해보려고 그런 것이 결국은 인사 문제, 인사 비리로 나왔다고 봅니다.
그게 지금 바로미터가 지금 선관위의 모습에서 단적으로 드러나 보인다라는 말씀으로 이해해도 될까요? 지금 현재?
예, 그러니까 제가 뭐 사족을 붙이자면은 그 원래 무죄 추정의 원칙은 <laughs> 약자를 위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요즘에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하죠. 뭐 재판을 질질 끌면은 뭐 그냥 살아남더라고요. 강자를 위해서. 뭐 그 제가 자주 인용하는 말인데 어떤 뭐 유명한 분의 뭐 시 중에 그런 게 있습니다. 나쁜 놈은 법이 지켜준다. <laughs> 그런 말처럼 지금 무죄 추정의 원칙이니까 제가 말을 잘못하면 큰일 나요, 지금. 근데 지금 갖가지 뭐 감사원 발표에서 나오는 그것들도 의혹 아닙니까? 근데 너무 이제 그 뭐랄까 이제 그 치졸한 거죠. 세습 채용 의혹이라는 것 자체가 그게 사실이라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나타낼 거는 아까도 계속 반복하지만 재생 불가능한 사회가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그 젊은 층들이 분노하는 거는 이것이 결국 불안 장애를 만드는 그런 사회로 전도되고 있다는 거죠.
불가능한 사회가 됐다. 네. 사실 이제 이 선관위 채용 가족 채용 비리 때문에 사실은 지금 공무원 그 이제 시험을 보는 정말 일반 그런 청년들이 사실은 피해를 대거 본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정말 그 자신의 미래와도 직결되는 연관될 수 있는 문제니까 반드시 이번에 대해서는 전수조사가 좀 필요하다고 보여지는데 이제 다 오늘 이제 선관위에서 공식도 이렇게 사과를 하긴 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국회 통제의 논의에 적극 동참을 하겠다고 수용하겠다라는 그런 이제 입장의 취지를 이야기했는데 어떻게 보세요?
예.
이제 이렇게 되면 좀 정화가 될까요?
웃기는 얘기죠. 아니, 국가의 예산으로 하는 기관이 자기가 수용을 하겠다?
아, 네.
당연한 걸 갖다가 뭐 선심 쓰듯이 수용을 하겠다? 한번 웃기는 거예요. 아니, 국민의 세금으로 그 세금을 받은 예산으로 저기 일을 하는 기관이 당연히 국회의 통제 아니야. 아니, 국회도 국회의 통제가 아니라 국민의 통제를 받아야죠.
네, 적극 참여한다라는 예, 정식 예.
참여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그건 책임을 저버린 거예요. 의무를 갖다가 이제 자기네 권리만 지금까지 주장하다가 자신의 의무를 당연히 했어야 되는데 그거 갖다가 뭐 수용하겠다, 동참하겠다, 그 주직이 전도된 거죠.
이미 그것을 넘어서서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다.
예, 해야 될 건데, 근데 무슨 자기가 선심 쓰듯이 그런 표현했다는 거는 한마디로 분노해야 되는 거죠.
네네.
분노해야 될.
네, 이제 그거는 제가 워딩을 정확하게 혹시 못 봐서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거는 한번 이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국민께 깊이 사과하면서 적극 참여한다.
예.
근데 이거 저는 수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그런 부분들은 좀 혹시 뭐 정정이 될 수도 있고요.
예, 예. 하여튼,
그런데 이제 그래서 국민의힘의 경우는 이제 이 감사를 해야 하잖아요, 제대로.
예.
그래서 이 법관이 선관위원장이나 선관위를 맡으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을 추진을 하려고 하는데 이건 어떻게 보세요?
뭐, 제도적인 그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상황은 제도를 아무리 잘 만들어도 사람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그 요즘 뭐, 많이 표현하는 법꾸라지, 뭐, 제가 좀 순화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네,
법 기술자들이 판을 치다 보니까 법을 어떻게든지 국민을 위해서 법을 심사하고, 그 다음에 법을 집행하고, 그런 데는 머리를 안 쓰고, 어떻게 하면 합법적으로 피해가느냐. 이런 것만 신경 쓰는 사람들이, 그것만 연구하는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도 개선 어떻게든지 만들어요.
네, 이제 저도 저기 한 말씀 드리면 제가 취재 과정에서 이제 지금 신종 마약이 되게 큰 문제잖아요.
예. 예.
저변을 막 다 좀먹고 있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신종 보이스피싱들이 계속 늘어나고 문자도 이제는 막 나오잖아요. 뭐 이제야 뭐 보내드려요 하고 링크를 해서 어르신들은 속을 것 같더라고요.
예.
뭐 청첩장을 보내드리는 것처럼 하면서.
예.
근데 제가 지난번 취재했던 게 이제 국제 결혼 관련인 건데요. 이제 이런 아시아 쪽의 범죄 조직이 있고 그런 이제 추정상 그 조직들이 이 대한민국 이제 이 자국민을 대상으로 국제 결혼을 활용해서 이제 뭐 돈을 갈취한다거나 이제 영주권을 목적으로 한다거나 여러 가지 범죄를 저지르는데요. 근데 법이 굉장히 강화됐어요. 이 사기에 관련된 거.
예.
그리고 하다못해 신상정보라는 뭐 혼인 경력 뭐 이런 범죄 유무 건강진단 이런 것들을 꼭 반드시 맞선 전에 줘야 된다고 나와 있고 이게 안 됐을 경우에는 막 3년 이하의 징역 막 이렇게 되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요. 각 구청에서 이제 관리 감독을 하잖아요. 근데 공문서를 위조하는 거예요.
그렇죠.
업체에서. 딱 여기 있습니다. 다 위조된 것들을 보여주면 그냥 그 이제 딱 그냥 관리 감독하는 측에서는 여기 맞네라고 했지만 사실은 그거는 가짜인 서류인데 그런 것들 다 점검하지 않으면 크나큰 이 범죄 양산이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말씀하신 거에 적극 공감합니다. 그러니까 법은 강한데 사람이 문제다.
예.
네.
자, 하나, 예를 들겠습니다. 독일이 1차 세계대전에 패전한 이후에 바이마르 공화국이 세웠어요. 바이마르 공화국의 헌법이 그 당시로선 가장 민주적인 헌법이라고 칭송을 받았어요. 그 바이마르 헌법에서 탄생한 정부가 히틀러 정부입니다. 히틀러는 그 법에 의해서, 헌법에 의해서 집권을 했고, 합법적인 집권을 했고, 그리고 수권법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수권법은 대표적인 형식적 법치주의입니다. 그러니까 법의 형식만 지켜서 법이 되면은 무조건 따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히틀러의 독재권도 거기서 나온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제도가 아무리 좋아도 히틀러 같은 망나니, 그러니까 그런 사악한 악마를 막을 수 없어요. 근데 물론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죠. 근데 중요한 거는 사람 마음이 우선이지, 그 법을 준수하겠다는 사람 마음이 중요한 거지, 사람이 바뀌지 않는 한 법 기술자들의 새로운 연구 영역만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정말로 사실 제도라는 거는 정말 사람들이 착하기만 하면은 사실 그게 무용지물인데 지금은 그 좋은 제도인 취지도 혹시 악용하면은 굉장히 큰 정말 범죄가 되는 그런 생각, 이제 그런 부정부패까지 연결되고 한 나라가 망하고 한 집단이 망하고 또 피해자가 양산되고 하는데요.
예. 예.
이제 끝으로 오늘 정말 많은 또 역사를 또 제가 이제 평론가님께 들었잖아요.
예.
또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는데 끝으로 이제 강조하시고 싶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선관위의 지금 세습 채용 의혹이다. 이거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역사가 그래서 우리 역사가 증명을 합니다. 그래서 조선이 망한 거예요. 뭐 기간이 뭐 더 뭐 사림이 집권하고선 몇백 년이 지났는데, 그렇지, 그 과정을 보십시오. 사림 집권한 게 본격적으로 집권한 게 선조예요. 선조가 그따위로 저기 당쟁을 이용해 가지고 자신의 권력을 저기 뭡니까? 독재화했죠. 얼마 있다가 임진왜란이 일어났어요. 그 다음에 그것을 또 뒤집어 엎은 또, 아니, 뒤집어 엎은 게 아니라 그걸 해결하고자 하는 광해군도 독재로 흐르다가 인조 반정이 일어나서 정묘 병자호란 일어났습니다. 이거 조선이 망한 게 몇백 년 지났지만 그 과정 동안에 수많은 백성들이 희생을 당했어요. 전 가장 기분 나쁜 게 죽어야 될 놈들이 안 죽었다는 거죠. 선조와 인조는 죽었어야, 걔네들이 제일 먼저 죽었어야 되는데 수십만, 수백만의 백성들이 희생당한 그런 역사를 우리는 되풀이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모든 거는 그 옛날에 뭐 우리 IMF 초래하신 분 계시죠? 그분이 맨날 했던 말, 인사가 만사다. 근데 그분도 인사가 엉망이었죠. 그때 유행했던 말이 그거 아닙니까? 군화가 지나가니 등산화가 들어왔다. 자, 우리 진짜 인사 문제만큼은 우리 사회를 다시 부활하기, 재생하기 위해서는 인사 문제 꼭 공정하게 치러야 됩니다.
네. 근데 그러려면 헌법재판소나 이런 이제 법관 출신들의 선관위원장, 서로 마치 암암리에 같은 동일선상에 놓여 있는 마치 우리끼리 같은 그런 것들은 이제는 없어져야 된다라는 지적이 있고 이제 그런 건의가 있는데 적극 공감하시겠네요?
예. 예.
아, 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네네.
자, 우리 동학혁명의 도화선이 누굽니까? 조병갑입니다. 조병갑이 나중에 뭐 저기 쫓겨났다가 다시 부활해가지고 뭐가 되지 않습니까? 판사가 됐습니다. 판사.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한번 좀 무시무시한 말을 하겠습니다. 셰익스피어가 헨리 6세라는 작품에서 한 말이 있어요.
모든 법률가는 다 죽여야 된다.
어,
그런 대사를 남겼어요.
음.
그 정도로 법관에 대한 증오심이 높아졌습니다. 극도죠. 자, 우리가 그런 법기술자들이 자꾸만 우리가 그 사람들이 판을 칠 수 있는 시대 국민이 막아야 됩니다. 그런 사회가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회는 우리가 꼭 막아야 됩니다. 셰익스피어가 아마 강조하는 건 진짜 죽여야 된다는 게 아니라 그런 사회가 오면 안 된다는 그런 섬뜩한 경고를 날렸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네, 정말 역설적으로 아주 큰 경종을 울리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예.
이제 그 과거에 판사가 이제 그 판결을 잘못 내릴 경우에는 막 가죽을 벗기는 그런 사례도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판결을 잘 하라 이런 이제 그런 메시지였기 때문에 그런 법까지 만들어졌었겠죠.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선관위의 경우는 그 3.15 부정선거 이후로 정말 공정하게 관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해서 선관위가 이제 존립이 되었고 독립적인 정말 큰 그 역할과 권한, 책임 이런 거 다 부여해 준 것인데 근데 선관위가 지금 이번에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관리도 이제 논란이 많이 있잖아요.
예.
과거에는 혹시 근데 끝으로 또 좀 추가적으로 여쭈면 예전에는 그때 뭐 부재자 투표 군 그런 것도 논란이 있다고 하는데 뭐 제가 신문도 본 것 같아요.
예.
어땠어요?
560 시절에 군생활 하셨던 분들이 이제 사담으로 이제 개인 사이에서 얘기하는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아, 나는 장교 출신자들이 하는 말은 나는 연대장 앞에서 찍었다. 공개 투표했다는 거죠. 병사들은 중대장 앞에서 찍었다. 그리고 만약에 기준이 그 목표량이 안 나오면은 그 지휘관은 진급을 못했다. 그런 이제 우스갯소리를 사담에 술자리에서 하는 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 정도로 그때 문제가 됐던 게, 제가 그것도 이제 의혹이니까. 자, 그러니까 그 당시에 야당 세력들이 특히 부재자가 많은 거 군인들이죠. 군인들 투표 이전에 현저하게 이기지 않는 한, 월등히 이기지 않는 한, 그거 부재자 투표함이 열리면은 졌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 정도로 그런 의혹이 난무하던 시절이 그때가 5, 6건 그때입니다.
그러면 이제 정말 그 당시에 선관위는 과연 정의로웠는가? 정말 독립적으로 그 선거 관리를 충실하게 공정하게 했는가? 이런 또 의문이 그러니까 스스로 자문을 해봐야 된다고 봅니다.
예.
아, 지금 평론가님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역사 공부부터 인문학 공부 다 할 수 있는 너무나 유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 잘 말씀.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